좋은집이화TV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포천의 미래를 품은 아주 특별한 공장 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. 드론 영상으로 함께 보시죠. 포천시 창수면 오가리에 위치한 총 7,806평의 대규모 부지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87번 국도 대로변에 바로 인접해 있어 물류 이동이 정말 편리하죠. 넓은 공장 용지와 여유로운 임야가 함께 있어 활용도가 무궁무진합니다. 87번 국도는 입지의 큰 장점점 중 하나로 수도권과의 접근성이 뛰어나고 대형 차량 진출입이 자유로워 물류 비용 절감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. 계획관리지역으로 공장 운영 시 발생할 수 있는 민원 걱정을 덜 수 있습니다. 소음, 진동, 환경 문제에서 자유롭게 사업에만 집중할 수 있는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. 현재 68억 원에 매매 가능한 이 부지는 포천의 지속적인 개발 호재와 함께 미래 가치가 더욱 기대됩니다. 성공적인 사업의 초석을 다질 절호의 기회, 좋은집이화TV가 함께하겠습니다. 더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. 저희 좋은집이화TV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